네, 반갑습니다. 학생 학부모 여러분, 의문열다의 슈퍼코치 김흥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의문의 열다의 수학과 김현우입니다.
네, 오늘은 그 겨울방학 특강으로 준비한 중2 내신 특강, 네, 김윤우 선생님이 진행하실 건데, 그 특강에 대한 안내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지금 이제 중2 내신 특강이라고 하면은 대상은 예비 중2가 되겠네요. 그죠?
네, 예비 중2라든지 아니면 중1 학생 중에서 네, 2학년 1학기 과정을 한 번 더 정리하고 싶은 학생들 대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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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예비 중2 학생 및 중2-1 과정을 한 번 더 점검하고 싶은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특강입니다. 그죠?
네네, 맞습니다.
네. 일단 중2-1 과정 혹은 중2-1 내신의 어떤 중요성 내지는 어떤 시험의 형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개괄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현재 대부분의 학교들은 중학교 2학년 때 시험을 처음 치르게 됩니다. 물론 일부 학교라든지 다음 내년에 되면 자유학기제가 되면 또 1학년들도 시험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지만 지금 현재는 또 2학년부터 치고 있기 때문에 첫 시험에 대해서 학생들이 부담이 상당히 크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또 선행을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 이전에 했던 내용 다시 한번 더 점검을 하면서 또 방학 시간 때 점검을 한 번 더 하면 또 학기 중에 조금 더 네, 자신감도 가지고 네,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마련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고교학점제 개편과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는 중등에서 고등 과정으로 어떤 중등 학교에서 이제 고등학교로 가는 그 입학 과정이 아무래도 특목이나 자사 이런 학교의 어떤 가치가 더 올라갈 거고, 그렇게 본다면 상대적으로 중등 과정에서의 생기부 관리, 그걸 포함해서 중등 과정에서 어떤 내신의 관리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네요.
네. 음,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뭐 중등부터 이제 시험을 차분히 잘 준비하면서 현재 자신이 공부하고 있는 단원도 점검이 필요하고 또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내용뿐만 아니라 앞으로 몇 달 뒤에 치르게 될 시험에 대해서도 지금 점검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단순하게 선행으로 익혔던 2-1 과정이지만 막상 이제 시험을 치른다라고 입장에서 본다면 단순하게 선행 과정에서의 그냥 이제 이해했다, 알겠다 이런 정도의 차원을 넘어서서 실전적인 어떤 점수화 시킬 수 있는 그만큼 실력을 좀 더 단단히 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음, 음. 네네.
전체 수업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일단 수업은 9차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단 크게 보면 6단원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한 차시에 25문항 정도 구성이 되어 있는데, 20문항 정도는 그 그 단원의 중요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좀 기출된 중상 난이도 문제들, 그리고 교과서 발전 변형 문제들 이런 거를 했고, 5문제 정도는 블랙라벨 한 2단계 정도 문제를 단계별로 절차적으로 좀 점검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상당히 난도 있는 문제들 위주로 다루게 되겠네요.
네, 그래서 먼저 처음 배우는 학생들보다는 한번 자신이 이전에 배웠던 내용들 점검하는 차원으로 네, 생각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문제로 알아가는 중학교 2학년 2-1 과정의 킬링 포인트. 그러니까 각 단원의 가장 출제 빈도가 높고 또 그 중에서도 난도가 상당히 높은 문항들 위주로 중심이 되어서 진행이 되겠네요.
네네. 네.
그죠?
네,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그 다음, 6차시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보면 그 부등식의 활용이라든지 방정식의 활용은 특별히 또 한 차시를 더 내가지고, 네, 뭐 유리한지 불리한지 문제라든지 아니면 속력 같은 경우는 뭐 중간에 속력을 변화시키는 경우도 있고, 마주 보면서 걷는 경우도 있고, 뭐 기차가 터널을 지나갈 때라든지 다리를 지나갈 때 뭐, 그리고 강물 문제라든지, 그리고 또 농도 문제도 학생들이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많이 한번 시간을 내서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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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뭐 2-1 과정이 2학년 과정이기는 하나 상당히 그런 활용 단원과 관련시켜 볼 때는 굉장히 상당히 또 난도 있는 문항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런 문항들에 대해서 각 주제별로 단원별로 순도 높은 문항 중심으로 해서 대비를 하게 되는데 뭐 학생들이 이 수업을 듣기 위해서 좀 더 나름대로 준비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음. 먼저 자신이 그 이론에 대해서 한번 개념 정리를 하고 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념 정리를 하고 와야 된다.
네, 네네.
네. 수업이 개념부터 차근차근 밟아가는 수업은 아니기 때문에, 네.
네네. 이론을 가르쳐 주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문제를 풀면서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이론들만 한 번씩 네, 정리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음, 다시 한번 정리해 나가는, 네. 네. 그래서 좀 아무래도 조금 학습이 조금 경과 기간 오래된 친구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2-1 과정을 한번 미리 검토해서 수업에 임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네.
네.
네네.
그 수업 후에는 또 별다른 과제 형식이라든지 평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준비되어 있나요?
수업 후 과제는 이제 1차 시전에 1차시 문제 20문항에서 25문항 정도 풀게 할 거고, 그다음 문제를 보면 4차시와 9차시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랑 기말고사랑 또 마찬가지로 문제를 출제해서 학생들 시험을 볼 예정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 자체 수업 중에 이제 예비 평가, 모의 평가를 실시하는 거네요.
그렇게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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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를 해서 그 문항도 20문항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서술형도 요즘에 보면 서답형 해가지고 부산시 같은 경우는 50% 이상이 서답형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단원별 핵심 킬러 문항, 그리고 4차, 총 9차시인데 4차시와 9차시에는 네, 중간 기말고사에 대한 예비 모의고사 형식의 평가가 준비되어 있다.
네. 네. 중간 기말고사. 네. 네. 네.
네. 뭐, 이 정도의 어떤 수준 있는 문제의 연습은 만으로도 충분히 일반 중학교에서의 어떤 내신의 뭐 A 등급은 당연한 것 같고요.
네.
그죠? 뭐 만점까지 도전해 볼 수 있는, 네.
네. 그런 문제들로 다 구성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미리 충분히 수업 자료에 대해서 충분히 연습하고, 그래서 그 방학 기간 동안 내실 있게 잘 다져 놓는다면, 실제 시험 기간에 가서는 좀 여유롭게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고, 이런 과정이 앞으로 지금 진행 중인 뭐 다른 선행 과정, 3-1 과정이라든지 상하 과정에서도 분명히 어떤 그런 밑거름이 되어주는 개념을 잡고 활용하는 부분에서는 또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봅니다.
음, 네. 음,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내신이 불안하다라기보다는 내신을 어떤 100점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에게 어떻게 보면 좀 더, 네, 다져갈 수 있는, 네,
음. 한 번 더 다져갈 수 있고 정리할 수 있고 또 아는 거를 뭐 자신이 또 후에 배운 거를 활용할 때 보면 이전에 배웠던 내용도 다시 보면 새로운 느낌도 있고 네.
네,
음,
좀 더 문제 유형에 대한 유연성이라든지 풀이 다양한 접근이라든지 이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일단 1차 각 차시가 90분, 네, 이고 20문제에서 25문제의 풀이와 총, 그러면 내용과 관련된 단원은 7개 단원, 7차시고, 평가가, 네, 아, 6단원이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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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90분으로 진행을 할 거고 네. 아, 내용과 관련된 거는 여섯 단원이고 활용만 따로 한 번 더 빼서 네, 심화되는 활용 세 가지 유형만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룰 예정에 있고 네,
아, 네네네. 총 9차시 중에 두 개 차시는 평가가 진행되고, 총 7차시 걸쳐서 이제 유형별로, 단원별로 진행을 한다.
네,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중학교 2학년 1학년 2학년 1학기 내신의 만점을 목표로 하는 심도 있는 문제를 다룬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아이들 많은 방학 동안 학습의 점핑을 위한 중요한 시기인데요. 뭐 이 특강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방학 학습에 필요한 어떤 학습 자세라든지 학업의 어떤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다면 당부 말씀 차원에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제가 수학 선생님이다 보니까 수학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제 수학을 좀 잘하려고 한다.
네,
그렇게 하면 일단은 문제를 잘 해석해서 그 필요한 내용을 식을 적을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됩니다.
네,
어려운 문제들은 다만 그 식을 쉽게 풀리기가 네, 쉽지가 않죠.
음, 네,
그러면 이전에 배웠던 것을 바탕으로 어려운 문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거를 먼저 한번 고민해 보고 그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계속 생각하다 보면 문제를 풀리게 되는데 학생들은 요즘에 조금만 어려우면 좌절과 네, 그런 부분이 있어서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생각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방학 때는.
그래서 내신 대비 특강을 통해서 단순한 2학년 1학기 과정만 다루는 게 아니라 수학 학습의 어떤 근본 난도 있는 문제에 대한 어떤 학습 자세 이런 부분도 한번 다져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기대가 되고요. 많은 학생 학부모님들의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